안녕하세요, 여행숙입니다. 오늘은 방태산 자연휴양림 캐빈에 놀러왔어요. 어제는 방태산 자연휴양림 백팔 번 야영장에서 묵었고 잠깐 나가서 장을 좀 보고 다시 캐빈으로 들어왔습니다. 짠, 캐빈에 입성했습니다. 국산 낙엽송. 계곡이랑 거리가 좀 멀어서 그게 좀 아쉽다. 그래도 뭐 물 보이네. 저기도 보이고. 음, 시원하면 됐지. 저는 키가 있어서 키를 찍고 들어가시면 돼요. 벌레가 들어오니까 빨리 들어와야 돼요. 짠, 이렇게 불을 켜면 아, 나무 냄새가 엄청 좋아요. 짜란, 초록초록 너무 이쁘죠? 아, 너무 좋다. 와. 어, 방에서 계곡 그래도 물 흐르는 거 보인다. 앉아, 앉아서도 보이네, 여기. 좋다. 여기 에어컨이 있거든요. 에어컨은 따로 이천 원 내고 신청을 해야 돼요. 그래서 카드로 저거 찍고서 하나 보다. 오. 아, 좋은데? 물소리가 너무 좋다. 나오면 여기 앉을 수 있는, 앉아서 의자 놓고 쉴 수 있는 데크가 나오고요. 여기 나오면 나무 테이블도 있고 여기 선반도 있어서 정리하기가 아주 좋아요. 텐트 말리고 있어요. 아, 좋다. 날씨가 덥긴 덥다. 비가 안 오니까는 이제 좀 더워졌어요. 맥주를 시원하게 한 캔 먹자. 아, 짠. 어우, 시원해. 아, 너무 시원해. 아, 근데 캐빈이라 너무 편하다. 잘 때 진짜 들어가서 그냥 바로 자면 되니까. 화장실이 없다는 점 빼고는 너무 좋다. 아니, 가격이 근데 진짜 저렴해요. 사만 원이면 비수기 때는 삼만 오천 원이고.
아, 나무 냄새 너무 좋아요. 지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나무 냄새가 가득가득. 날씨가 동남아인가? 아, 텐트 말리고 있었는데 아, 저 비가 내려. 다 젖어 진짜. 원래도 젖어 있었지만 집에 가서 그냥 말리자. 와, 비가 많이 내려요. 진짜 변화무쌍하다, 날씨가. 아, 이쁘다, 근데. 아, 좋다. 오, 와, 많이 온다. 오, 그래, 어느 건 비야. 이렇게 비가 시원하게 내려야지. 아. 캐빈을 잘 지어놓은 것 같아요. 방향이 이렇게 사생활 보호도 되고 옆에 안 보이잖아요, 뭐 하고 있는지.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시원해. 여기는 네 시만 넘어도 서늘해진다. 비가 그쳤다가 오다가 그쳤다 오다가 하고 있어요. 화장실 갔다가 나왔는데 바로 비가 오는 거예요. 막 뛰었어요. 그래도 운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우와. 일찌감치 씻고 왔어요. 아, 이거 가져올 걸. 창문을 열어볼까? 아, 이렇게 창문 열면 계곡 소리가 들리고 창문을 닫으면 계곡 소리가 안 들려요. 방음이 되는 창문이구나. 그러네. 모기, 벌레 싫어하시는 분들은 여름에 여기로 야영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캐빈으로. 아, 누워있으니까 어, 완전 힐링된다. 누워서 나무를 바라보는 게 오, 너무 편안해, 마음이.
어느덧 저녁 시간이 됐어요. 이쪽 불을 켜놓고 밥을 먹어야겠다. 아, 화난이 좋네. 이렇게 불이 켜진답니다. 짠! 이렇게 켜놓고 저녁을 먹으려고요. 어, 소등하기 전에 빨리 먹고 화장실 빨리 갔다 오고 후딱 자려고요. 오늘은 오늘의 저녁은 김치찌개입니다. 묵은지 김치찌개. 김치찌개가 오늘 좀 땡겨가지고 아까 하나로마트에서 뭐 고기 조금이랑 묵은지 김치찌개랑 사가지고 왔어요. 지글지글 맛있게 끓고 있어요. 맛있겠다. 짠. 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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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음. 아우, 시원해. 와, 물이 많이 불었다. 확실히 아까보다 물이, 물살이 더 잘 보이는 게, 어, 비가 아까 많이 왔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물이 많이 불어났습니다. 지금은 소강 상태예요. 아, 좋다. 근데 저녁인데 벌레도 없고, 춥지도 않고, 지금 딱 시원해요. 지금 반바지 입고 있는데도 춥지가 않네요. 어제는 되게 추웠는데, 어제는 제가 <laughs> 또 계곡물에 막 발 담그고 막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백팔 번은 되게 더군다나 더 추웠던 것 같아요. 김치찌개랑 옥수수 막걸리도 어울린다. 아주 아주 맛있습니다. 여름엔 역시 방태산이지. 아, 방태산 오픈해서 정말 너무 좋아요.
여덟 시 이십 분이 되었어요. 비가 또 오기 시작했어요. 아, 그냥 벌레들이 막 난리 났다. 오늘 피하느라고, 비 피하느라고 난리 났다. 불빛으로 가고 싶은 마음, 비 피하고 싶은 마음. 밤이 깊었습니다. 밤이 깊었네. 양치를 하고 왔고요. 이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열 시 반 넘었고요. 안으로 들어왔어요. 내일은 일요일이고 집은 멀기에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잘 자요. 일어나야 되는데. 어. 햇빛 나는 날에는 일찍 깨긴 하겠다. 어. 오늘은 구름이 껴서 지금 아홉 시 다 돼가는데도 아직 새벽 같아요. 아, 좋다. 또 비가 오려나? 공기가 아주 좋아요. 아. 이번에는 여기 안에서 뭐 자는 거 빼고서 한 게 없었지만, 여기서 자는 거밖에 안 했지만 워낙에 바깥에 풍경이 너무 좋으니까 바깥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았고, 날이 너무 덥거나 추우면 여기 안에서 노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창이 크니까 풍경도 잘 보이고 너무 좋다. 오늘의 아침은 빵에 복숭아 잼 발라서 계란이랑 먹을 거예요. 아침, 오늘의 아침입니다. 여기다가 커피를, 아이스 달달구리 커피랑 같이 먹을 거예요.